안녕하세요, 아지야입니다. 드디어 D-Day 수능날입니다. 통신사나 제조사 등 이제 수능 프로모션이 시작됐습니다. 우선 이제 LG전자는 이제 스마트폰을 이제 생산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재 대표적인 제조사는 삼성과 애플이 있겠죠. 이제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이 이때를 기다리셨을 겁니다. 휴대폰을 조금이라도 혜택을 받고 구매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수능 이후에 휴대폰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우선 이제 제조사 혜택으로 삼성전자의 수능 프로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갤럭시 아카데미라고 해가지고 프로모션이 11월 18일부터 12월 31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벤트는 총 3가지가 있고요. 갤럭시를 구매하고 액세서리나 이런 부분들을 엄청나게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혜택. 그러니까 어떤 혜택이냐면 갤럭시 상품을 구매를 하면 패키지가 두 개가 있어요. 노티드 패키지, 내셔널 지오그래픽 패키지. 근데 내용물을 보면 버즈2, 버즈2 케이스, 에코백, 키링, 케이블 홀더 세트, 핑거독, 핸드 스트랩. 요게 이제 노티드 패키지고요. 그리고 버즈2, 버즈2 케이스, 파우치, 핑거독, 핸드 스트랩. 요게 내셔널 지오그래픽 패키지입니다. 요렇게 이제 갤럭시를 구매하고 요런 이제 액세서리나 그리고 이제 버즈 부분을 엄청나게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이 있어요. 이제 다 합치면 24만 9천원짜리를 49,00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어쨌든 핸드폰 사면서 요거를 구매하고 중고로 되팔아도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분명히 챙겨 받으시는 게 낫고요. 구매 모델은 스마트폰은 갤럭시 Z 플립 3, 폴드 3, 갤럭시 S21 시리즈, 그리고 태블릿은 갤럭시 탭 S7 FE, 그리고 노트북은 갤럭시 북 프로나 프로 360, 요런 거를 2001년 1월 1일에서 2004년 2월 29일 출생자 중에 이 모델을 구매하고 혜택을 신청한 고객에 대해서 갤럭시 버즈2, 버즈2 케이스, 액세서리 팩을 49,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제품을 삼성전자에서 2개 이상 구매했을 때 가격 할인을 더 해주는 혜택도 있고요. 이건 이제 자급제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북 아카데미, 이제 세 번째 혜택이에요. 갤럭시 북을 구매하면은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조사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대학 입학 전에 수험표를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에서 인증을 하고 대학생 교육 할인을 미리 받아볼 수 있는 혜택인데요. 이제 아직 자세한 정보는 나오질 않아서 이거는 이제 곧 안내를 해줄 듯 합니다.
일단 삼성전자의 프로모션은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애플의 수능 프로모션 한번 알아볼까요? 애플은 제가 아무리 찾아봤는데 제조사 혜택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이제 뭐 혹시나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통신사 추가 할인 혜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통신사 혜택은 공시지원금이나 선택약정 외에는 없어요. 원래 이제 단통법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없는 거고요. 대신에 통신사 이제 11월 18일 기준으로 각 통신사별로 수험생 추가 정책이 나왔습니다. 금액은 이제 통신사마다 다르고 거래점이나 채널별로 다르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얼마나 추가된다라고 알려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근데 분명히 아셔야 될 거는 수험생 추가 정책이 나온 거지 판매자가 똑같이 할인을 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휴대폰을 싸게 파는 매장을 찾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정책이 더 나오게 되면 판매자가 이제 판매 수당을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더 추가적으로 할인을 해줄 수 있는 그게 생긴다는 거예요. 일단 대상 생년월일도 이제 통신사별 그리고 거래 채널별로 차이가 있는데요. 2002년 1월 1일생, 2004년 12월 31일생으로 진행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이제 평균적으로 오늘 11월 18일에서 11월 22일까지 진행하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 군데 이제 판매 구매하는 곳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추가 정책이 있어야 판매자들도 추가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22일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예 끝나버릴지 뭐 조금 더 연장을 해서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건 한번 판매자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휴대폰을 이렇게 이제 추가적으로 할인을 더 받고 살라고 마음을 먹고 판매점을 돌아다니실 때 미리 이제 공시지원금 선택약정, 뭐 선할인 뭐 이런 공부는 분명히 하시고 가셔야 돼요. 이게 진짜로 할인을 해주는지 아니면 할인을 해주는 것처럼 하는지 이거는 이제 본인이 직접 아셔야 이걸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추가 할인을 해주는 정직한 매장을 발품을 열심히 팔아가지고 찾아서 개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통 휴대폰을 좀 싸게 판매하는 곳은 3사 통신사를 모두 취급하는 판매점들이 더 많습니다. 일단 전화나 여러 경로로 문의를 해보시고 가격을 이제 알려주지 않는다면 직접 가셔가지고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반적으로 휴대폰을 이제 좀 싸게 파는 매장들, 이제 보통 성지라고 하죠. 이런 매장들은 전화나 문자로는 가격 상담을 하지 않는 곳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이제 방문을 하셔가지고 가격을 확인해 보시고, 대신에 가격을 직접 언급하는 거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계산기로 두드리거나 아니면 이제 적어서 상담을 하면 되고요.
일단 휴대폰을 싸게 사고, 그리고 지금 혜택도 많은 지금 시즌에 휴대폰을 구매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수능 친다고 다들 고생하셨는데 이 정도 혜택을 누릴 수 있어야죠. 이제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원하시는 대학 가시고 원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